띵아! 다들 많이 기다렸지? 소라도 띵구들 댓글 보면서 하루하루를 달랬어. 삼 주가 세 달처럼 느껴졌던 거 나만 그래? 하, 또 눈물이. 쌀쌀했던 사월은 가고 따뜻한 오월이 찾아왔어. 오월은 가족과 지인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는 가정의 달이지. 음, 보자. 어버이날, 스승의 날. <gasps> 큰일 났다. 내일 지혜 생일이네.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정말 친한 친구인데 안 챙겨주면 또 삐지겠지? 실망이야. 아, 안 돼. 이럴 때가 아니지. 선물이 필요할 때 역시 쇼핑이지. 잡고 담고 결제하고 주문 완료. 내가 뭐 샀는지 궁금하지?
택배요.
시국이 시국인지라 집에만 있다 보니 넷플릭스에 푹 빠진 거 있지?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먹고 또 먹고. 아, 요즘 불규칙한 생활의 연속이야. 눈도 뻑뻑하고 장도 좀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 내 몸 괜찮은 걸까? 그래서 샀지! 현대인의 건강지킴이 소버스 신바이오틱스 식물성 오메가삼. 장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프리프로바이오틱스. 다들 들어봤지? 무려 백억! 백억 마리의 유산균이 한 포에 다 들어있다고. 대박! 합성 향료 착색료를 함유하지 않았고 치콜 프리, 프락토올리고당, 갈락토올리고당 무함유가 함유되어 있지. 예! 주님, 저 잘했어요?
오케이, 저희와 함께 가시죠.
그런데 혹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거예요?
Of course. 유산균 전용 제조시설에서 생산해 아주 안전합니다.
야우, 깜빡해! 장들아, 그동안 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 내가 많이 미안해. 시원한 나만의 시간을 위해 하루 한 포 삼 초 습관 어때? 커다란 오메가쓰리 먹기 두려운 것 나만 그래? 나 같은 쫄보들 들어와 들어와. 이건 씹어먹는 오메가쓰리야. 물 없이 입안에 넣고 주잉 주잉. 아, 상큼해. 어? 특유의 생선 비린 맛이 없냐고? That's no no. 이건 식물성 미세조류에서 추출한 디에이치에이고 게다가 상큼한 오렌지 향이 나서 걱정 없다고. 이 오메가쓰리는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고 눈 건강에 특화되어서 건조한 눈까지 개선해줄 수 있대. Oh, my eyes. 매일 만나는 하루 삼 초 습관으로 건조한 눈을 촉촉하게. 두 제품 다 온 가족이 먹을 수 있어서 선물로도 딱이라고. 그리고 꼬꼬마 친구들도 먹을 수 있다니 완전 대박인걸? 매년 어버이날 선물 뭐 사야 할지 고민하잖아. 그래서 난 이번에 어버이날 선물로 잔뜩 샀어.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이번에 임신한 우리 이모랑 고모, 삼촌, 당숙 다 드릴 거야. Yo, 내가 바로 이 시대의 심창스. 아직 어버이날 선물 고민하는 친구들 선물로 이거 추천! 완전 추천!
엄빠 선물은 해결했고 지혜 선물은 뭐 사지? 응? 어? 대박! 맨투맨 맛집? No no! 틴트 맛집! 키르시 블렌딩의 마이 틴트 로그! 키르시에서 틴트를? 아니 패키지 예쁜 거 실화냐고요. 체리 로고가 케이스에 뿅! 뚜껑에도 뿅! 너무 귀엽잖아. 어느 하나 빠짐없이 조냐로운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 소라의 픽은 체크포인트야. 제형은 촉촉하고 쫀쫀한데 입술에는 부드럽게 발리면서 쨍한 컬러로 발색이 된다고. 어때? 나 예뻐? <laughs> 그럼 셀피 타임! 아? 오? 아! 뭐야, 너무 예쁘잖아. 어느 정도의 착색력도 있어서 지속력도 걱정 없겠는데? 파우치에 쏙! 주머니에도 쏙! 최애템을 주머니에만 넣어도 행복한 느낌 알지? 정말 잘 산 것 같아! 꺄! 아, 그리고 블러셔가 포함된 선물용 키트도 있으니까 참고해! 블러셔 후기가 궁금하면 쇼왕 인스타 놀러오기. 나는 아날로그 감성이 좋던데. Oh yeah! 어, 또 꼬였잖아. 으이씨. 이번에 큰맘 먹고 에어팟 프로 사려고 했는데 아무리 할인을 받아도 너무 비싼 거야. 나도 갖고 싶다. 블루투스 이어폰. 뜨이씨.
야, 뭐해?
얘는 내 친구 호떡그 개성파 테크 유튜버야.
왔어, 쏘라.
나만 없어. 블루투스 이어폰.
작년에 나온 QCY T5 몰라?
응? 큐... 뭐? 대륙의 실수. 유튜버들이 극찬한 QCY T5. 이만 원대 블루투스 이어폰 본 적 있어? 이번에 친구 덕에 저렴하게 get했다고. 이거 봐! 검은 콩나물이야. 어때? 예쁘지? 역시 화이트보단 블랙 아니겠어? 호호호. 전작 T1, T three는 사운드 delay가 너무 심해서 다들 아쉬워했는데 T5는 크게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 오, 좋아 좋아. 그리고 한 번 충전으로 최대 다섯 시간까지 사용 가능해. 아무튼 잘 산 것 같아.
잠깐, 설명이 그게 다야?
어?
이게 기능도 엄청 많다고. 붐! 어느 쪽이든 두 번 빠르게 터치하면 플레이, 정지할 수 있고 길게 누르면 다음 곡으로. 아주 개꿀이죠? 또 이어폰 결속력도 얼마나 좋은데 신나게 흔들어도 안 떨어져. 후!
호우?
아, 죄송. 매우! 출퇴근 등하굣길 필수템으로 인정?
응, 인정.
가격, 디자인, 색상까지 완벽한.
QCY T5 최고의 선물이라고.
아직 콩나물 없는 친구들에게
크로스. 야, 이제 들어가.
더 이따 가면 안 돼?
음, 안 돼. 아, 광고는 아니야. <laughs> 응? 뭐야? 아, 또 새로 나왔잖아. 쓸데없고 웃긴 선물은 없을까? 어? <laughs> 이게 뭐야? 에스엔에스에서 화제된 이색 선물, 셉튜블 얼굴 캔들.
어, 뭐야?
어?
응?
오! Mission success! 짠! 난 우리 쇼왕 가족들 거 주문했어. 어때? 귀엽지? 너무 귀여워서 막 괴롭히고 싶어. 그리고 총 다섯 가지 향을 고를 수 있다는 거. 아, 아, 취향대로 고르세요. 음, 향 너무 좋다. <laughs> 사실 향에 집중이 안 돼. <laughs> 어때? 선물용으로 딱이지? 떡이야, 선물.
응?
이거 네 얼굴이잖아.
난 귀엽잖아.
<laughs> 응, 그래. 고마워. 죽을래?
그리고 특별히 하나 더 주문했어. <laughs> 피디님, 항상 감사해요. <laughs> 나나나. 헤, 잘 탄다. 응? 아! 내 손 왜 이래? 요즘 손세정제 자주 사용해서 돈이 막 드는 거 있지? 그래서 준비한 이템! 유명 프랑스 향수 회사에서 출시한 퍼퓸 핸드크림. 광이 나는 고급스러운 패키지. 보기만 해도 너무 좋아. 향은 총 네 가지인데 내가 주문한 건 포멜로 파라디. 제일 인기 있는 향이야. 상큼한 자몽향이 너무 좋아. 아, 말해 뭐해. 리치한 제형이라 끈적일까 조금 걱정했는데 흡수도 빠르고 끈적함도 덜해서 좋았어. 짜란! 보통 퍼퓸 핸드크림 하면 보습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잖아. 그런데 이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게다가 고급스러운 gifting 서비스도 받을 수 있으니 받는 즐거움은 덤이요. 하뚜! 단점이 있다면 내가 쓰기엔 좀 부담스러운 가격? <laughs> 넌 비싸. 솔직히 이 가격이면 향수를 쓰지. 그래서 가져왔어. Oh yeah! 우와, 영롱해. 아리아나 그란데의 향수 컬렉션 Thank U Next Eau de Parfum. 조각난 하트 사이에 쏙! 너무너무 예쁘잖아. 샤넬이 생각나는 투명한 케이스. 예쁨이 막 쏟아지는 것 같아. Thank you, Ari. You are 예쁘다. 이쯤 되니까 향이 정말 궁금한걸. 라즈베리의 상큼한 fruity향, 코코넛의 달콤한 향, 장미의 플로럴한 향에 이어 마카롱 슈가로 마무리. 무슨 향인진 모르겠지만 상큼한 과일향이 느껴져. 곧 다가오는 성년의 날 알지? 선물로 이 향수는 어때?
세상에서 제일 예쁜 소라야. 그거 내 거?
이거? <clears throat> 그래, 가져.
대박! 아주 개꿀이죠?
그 개꿀. 전에 내가 무선고데기 추천해준다고 약속했잖아.
무선고데기도 소개해줄게. 약속!
그 이후로 댓글이 엄청 달렸더라고. 그래서 준비했지. 산악시 어디서든 오케이. 대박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라이프썸 무선고데기. 고데기 하려고 콘센트 찾다가 지친 친구들 많지? 이제 걱정은 NO! 무선의 자유로움 한번 경험해볼래? 앞머리 옆머리 슈! 어디서든 쉽게 손질 가능해. 정말 대박인걸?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사십 분, 그리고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 가능하다는 사실! 아우! 인크레더블! 색상도 핑크, 블랙 두 가지니까 센스 있는 선물로 딱이지? 하... 오늘도 불태웠어. 내가 준비한 아이템은 여기까지야. 다들 재밌게 봤어? 아, 내 친구 호떡 어땠어? 귀엽지? 댓글 반응 좋으면 또 데려올게. 어휴, 선물이 필요할 땐 역시 쇼핑이지. 안녕!
나도 안녕.
아, 저, 아, 안녕!
안녕.
안녕! 아우, 진짜 좀.
아우, 아!
딩고.